부장님, 저 로또 당첨됐어요. 그럼 일 열심히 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저 사실은요, 제가 사장님 아들이에요.
사장님? 아니, 어쩐지 옷 입는 게 좀 센스가 있더라고. 야.
똑대리님!
어머,
그 사장님이 급히 찾으시는데요.
사장님이?
예.
사장님이 나를 왜 찾으실까?
거짓말을 해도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직행 만우절. 바로 그날 직장인들이 상사에게 해보고 싶은 거짓말이라고 하는데요. 아마도 이런 거짓말 속에는 평범한 직장인들의 진심이 그대로 담겨 있겠지만요. 미우나 고우나 매일 얼굴 마주보면서 일을 해야 하는 직장 상사 또는 동료들. 과연 김군은 자신의 대인관계와 네트워킹을 잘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인간관계가 여러 사람이서 같이 공동생활 하려다 보니까 이제 그 사람 한 명 한 명이 다 다르잖아요. 그거를 맞추기가 굉장히 좀 어려웠어요.
아유, 봐라, 점심을 뭘 먹나.
똑소리 대리와 김군은 좋은 직장 선후배 사이.
지금 이거 먹고 저녁 맛있는 거 사줄게.
하지만 진상 대리는 못마땅한가 봐요.
먹나? 아이, 김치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게 김치라도.
나만 빼놓고.
서로 자신이 더 좋은 상사라고 주장하는 두 사람.
입사 1년 미만의 신입사원들이 가장 어려운 것은 대인관계라고 합니다. 상사나 선배들 혹은 동료들과 관계를 어떻게 맺어나갈지, 학교하고 다르게 회사는 이제 성과라든가 그런 구체적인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관계를 맺어나가는 게 참 쉽지 않거든요. 게다가 수평적이지도 않고 약간 수직적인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나보다 윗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될지 참 쉽지 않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달라도 너무나 다른 두 사람. 김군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은 서로 다르다는 걸 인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누군가는 굉장히 분석적이고 논리적이기에 논리적인 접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누군가는 굉장히 저돌적이고 열정적으로 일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관계를 풀어나가는 방법은 사람은 다른데 그 다른 만큼 그 사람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게 필요한 거죠. 즉 내가 이러니까 저 사람은 틀렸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그러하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저 사람에게 맞출까라고 그 사람, 그러니까 상대방을 중심으로 나를 변화시켜야지 나를 중심으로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한다면 관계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관계에 있어서 원칙 중에 하나는 원칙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상대방을 변화시키기보다는 나를 변화시키는 게 더 빠르다는 거예요.
A급 보고서. 대인관계를 잘 하려면 서로 다른 성격, 성향을 인정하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점이 필요합니다.